우리 하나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성경을 한 군데만 더 같이 보고 우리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우리 교독으로 같이 읽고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구십일 쪽 화면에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누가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으로 한번 읽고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삼 절을 읽겠습니다. 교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두 군데를 읽었는데요. 세례 요한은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세상에 드러내어주는 역할을 하면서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주님의 오심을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리스도의 사자로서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대로 그렇게 삶을 살았습니다. 이 시간에는 세례 요한이 어떻게 사람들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오도록 이끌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세례 요한은 사람들의 주의를 환기시킴으로써 주의 백성들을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구주 예수님께로 나아올 수 있도록 준비시켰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영적으로 어, 상태가 아주 안 좋아서 잠을 자고 있었고요. 종교적인 타성에 젖어 있었습니다. 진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또 신실한 믿음의 삶을 살기보다는 그저 주어진 그 형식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데에 그쳤고요. 그런데 사실 그것도 그 정도도 힘겨워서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그 사람들의 가운데 이 약대 털옷, 뭐죠 여러분? 예, 이 낙타 털, 아, 그, 그, 이 가죽 옷을 입고 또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한 선지자가 나타난 것입니다. 예사롭지 않죠? 그런데 그 사람이 분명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는 사람들이 모두 들을 수 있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당시 지도자들과 구별 지음으로써 사람들에게 자신을 빨리 알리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놀랐고 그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몰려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올 때마다 이 세례 요한은 그 사람들이 조, 듣기 좋은 말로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상투적인 말을 하는 대신 오히려 불타는 열정으로 그들의 심장을 꿰뚫는 그런 위대한 이 불의 선지자였던 엘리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선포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아무 생각 없이 주어진 반복되는 익숙한 신앙생활을 하는데도 지치고 기운이 빠지고 그런 상황에 있었던 사람들을 이제는 생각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믿음은 생각의 문제입니다. 이제는 저희도 이 사람들과 같이 이제는 익숙한 신앙생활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이 생각하는 신앙생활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몸으로 익숙하게 따라가는 그런 습관적인 신앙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날마다 이 진실함과 사무치는 사랑으로 더 깊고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사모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진실하게 나아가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하는 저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은 사람들로 하여금 생각하는 데만 멈추지 않았고요. 자신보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 오셔서 이제 물세례보다 더 높은 차원의 세례인 곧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러자 이 선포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소망이 되어서 파고들기 시작했습니다.
늘 그들은 똑같은 제사를 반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무엇인가 신선한 것이 없었는데요. 이제는 물로 세례, 세례를 주던 요한, 요한 세례 요한이 이제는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이 오신다라고 선포하니 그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실질적인 구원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소망이 피어나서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가난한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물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 질문한다는 것은 뭐죠, 여러분? 무엇인가 얻을 만한 것이 있다는 소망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멸시받던 세리도 또 그 거친 로마 군인들도 세례 요한 앞에 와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리까? 이렇게 물어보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소망을 심어 주었던 것입니다. 다른 소망이 아니라 자신같이 이런 자신 같은 사람들도 구원받을 수 있다는 그런 소망을 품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부족해도 됩니까? 이렇게 더러워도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게 된 것이죠. 자신이 구원받을 수 있다는 소망을 품기 시작할 때 이 사람의 마음은 매우 복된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생각이 바로 이 소망의 꽃으로 활짝 피어날 때 그것은 이 주님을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이제 그 소망 가운데 새로운 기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이 요한의 증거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이제 자신들에게 오실 것이며 이 메시아로부터 구원의 은혜와 복을 받게 될 것을 구체적으로 기대했습니다. 사람들이 진정으로 이 참된 영적인 은혜와 복을 기대할 때 틀림없이 하나님께서는 그 영적인 기대가 채워지도록 주님은 역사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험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라는, 특별히 예배 시간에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기도할 때 예배 가운데서 내게 은혜를 주실 것이다라고 하는 충만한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온 마음을 다해 예배하고자 한번 하나님 앞에 그런 진실한 예배로 나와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로부터 틀림없이 기대한 것 이상의 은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 진실한 기대는 하나님에 의해서 성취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기뻐하는 성도가 누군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기대를 가지고 나아오는 성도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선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예배에 나오실 때마다 몸 가는 대로 오는 것이 아니라 내게 은혜를 주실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나오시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은 이렇게 하나님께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나온 이들에게 매우 강력하게 결단을 촉구하며 그들을 준비케 하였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리라, 던져지리라. 아멘. 이렇게 지금 회개하고 지금 결단하고 그리스도께로 나오십시오, 이렇게 외쳤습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의 이 현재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고 이 회개에 대한 설교를 했습니다. 요한은 회개를 끊임없이 외쳤는데요. 이것은 죄에 대해서 사람들의 양심을 일깨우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이 죄의식에 쌓여 있을 때 여러분, 그 죄의식 속에 있던 영혼을 일깨워줄 때마다 그들은 주님을 위해서 준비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자신의 이 구주가, 자신이 우리 구주 예수님이 필요한, 주님의 구원이 필요한 죄인인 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할 때 사실 어느 누구도 주님께 나아오려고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바로 이 일을 힘들지만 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사람들의 양심을 일깨우기 위해서 삶의 변화에 대한 필요성도 곧바로 선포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혹은 생명을 얻는 것에 대한 감사함으로 이 열매를 맺어야 한다라고 외쳤던 것이죠. 탐욕스러운 사람들은 너그럽게 변해서 어려운 처지에 있는 이웃들에게 가진 것을 나누어 줄 줄 알아야 하고, 또 불의한 자들은, 착취하는 자들은 정직한 자로, 다른 사람을 압제하고 학대하며 불평하는 자들은 만족할 줄 알고 온화하며 친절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된다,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죄의 이 회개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설교를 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찾아오는 사람들에게도 계층을 막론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구체적으로 그들의 죄에 대해서 말해주었고, 또 그들이 무시했던 특별한 의무들을 행하라고, 진실한 믿음의 삶으로 나오라고 촉구했습니다. 사실 저희들의 양심은 뜨겁게 달구어진 쇠가 빨리 식어버리듯 마비되기 쉽습니다. 그리고 양심이 일단 마비되면 아무리 성도여도 직분자여도 여러분, 안 믿는 사람과 똑같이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들이 성경의 죄를 드러내는 일을 함에 있어서 선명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때문입니다. 물론 아프지만 그 아픔이 우리의 마비된 영혼을 일깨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 목사님은 이, 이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비단실만 가지고는 옷을 꿰맬 수 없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바늘이 필요합니다. 천을 뚫고 실을 넣기 위해서 날카로운 바늘이 필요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율법에 대한 설교를 우리 성도들은 들어야 하고 죄를 고발해야 하며 그 죄를 개인적으로 적용하며 지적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들은 여러분이 말한 것을 양심 속에서 깊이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어떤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의 이 바늘과 같은 말씀들은 주께서 사랑하시는 영혼들의 양심을 깊이 찔러서 깊이 파고 들어가서 잠들어 있고 죽어있던 영혼들을 그 양심을 일깨워서 더욱 하나님 앞에서 민감하고 진실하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반응을 갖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죄가 밝혀지고 우리의 불순종과 우리의 삶의 부족함을 드러나게 하는 말씀을 여러분 사랑하실 수 있기를, 그런 두렵고 어려운 말씀들을 사랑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역시 아멘이 없으시군요. 여러분, 공감합니다. 정말 공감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그 말씀은 우리의 영혼으로 다시금 순결한 양심, 정직한 양심이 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더욱 우리 자신을 정확하게 보게 해줄 것이기 때문입니다. 더욱 우리의 죄를 감당하시는 그 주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얼마나 순전하고 아름다운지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 깊은 은혜를 경험할 때 성도는 진짜 성도로서 하나님 앞에 사랑을 고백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한 해의 수확과 그 과정을 도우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이렇게 나를 위하시는 하나님, 나를 돌보시는 하나님, 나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와 더불어서 나의 이 깊은 죄성, 나의 죄인됨을 깊이 생각하면서 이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나를 일으키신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의 죽은 양심이 살아나 다시 한번 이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에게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이 사랑받는 자녀가 되게 해주신 그 은혜를 허락하신 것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는 일 또한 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도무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고 해도 감사가 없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신 것에는 감사도 안 나오고 눈물도 안 나오는데, 아유, 우리 자녀가 시험 잘 봤다고 하니 하나님 앞에 얼마나 눈물로 감사가 되겠. 이 병을 걸렸는데 어떤 병원에 가서 의사를 만났는데 명의를 만났네. 온몸이 다시 한번 생기가 돌고 몸이 건강해집니다. 눈물을 흘리며 감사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대해서는 눈물 한 방울, 감사의 찬양조차 안 나오는 이 우리의 양심은 도대체 무슨 양심입니까? 이것이 성도의 양심이고 이것이 신자의 마음입니까? 다른 무엇보다 이렇게 우리의 양심이 살아남으로 더욱 주님의 은혜의 부요함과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알고 감사하는 복된 삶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로 요한은 진정한 신앙의 성격을 지적해 줌으로써 주의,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들을 준비했습니다. 요한이 설교를 시작하자마자 설, 이 혈통적인 자부심을 가졌던 유대인들이 막 이렇게 요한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아멘. 자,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이 혈통과 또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그것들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니, 그랬더니 또 사두개인들과 또 바리새인들이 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당시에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던 종교인들이잖아요. 그들은 모든 규정을 너무 잘 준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사람들은 외적인 준수만을 자랑하지 속마음은 믿음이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요한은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외쳤습니다. 만약 당시에 지금같이 인터넷이 있었다면 요한은 굉장히 큰 비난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자신을 찾아오는 모든 이들에게 진정한 신앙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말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진정한 신앙은 단지 종교적으로 형식만 갖는 것이 아님을 이해시키려고 한 것이지요. 이 구원에는 마음의 완전한 변화가 있어야 함을 이 거리낌 없이 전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하나님이 보내신 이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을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야 합니다. 외적인 무엇에 의지하지 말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 새롭게 변화되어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구원이 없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외쳤던 것이죠. 바로 거듭나야 한다. 성령에 의해서 우리의 이 내면이 변화됨으로 우리의 삶이 복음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증거였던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이 요한의 많은 사람들이 요한의 선포 앞에 무너졌습니다. 사람들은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되묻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도 하나님을 잘 믿고 싶은데 저는 너무 연약하고 불완전합니다. 열매가 있을 리 없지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두려운 마음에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 세례 요한은 네 번째로 이렇게 준비된 상한 심령 앞에 상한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을 선포함으로써 그들을 구원의 길, 구주께로 나오는 길로 그들을 인도해 주었던 것입니다. 요한은 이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주시는 분이시며 또한 실제로 우리 자신들의 모든 죄, 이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셔서 구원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이렇게 선포했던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삶이 변화되지 않아서 죄를 정직하게 다루는 율법의 말씀이나 요한의 외침 같은 이런 회개하라는 말씀을 들으면 늘 불안하고 두려운 백성들을 향해서 세례 요한은 그들에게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한 것입니다. 지금의 그 너덜너덜해진 영혼의 상태로, 그 상한 영혼으로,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성령 안에서 거듭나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를 친히 자신의 죽음으로 담당하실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우리 현재의 상태를 정확하게 아시지만 심판하실 주님으로서 우리를 만나지 않으시고 오히려 우리 자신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시는 사랑과 용서의 주님으로 우리를 만나주신 그 만나주실 예수님께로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은 주님의 백성들을 그들의 이 영혼, 그들의 양심, 그들의 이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안내하는 사역을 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저희는 세례 요한의 이 주님의 백성을 준비하는 사역을 통해서 두 가지의 교훈을 한번 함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먼저 저희는 신앙생활하고 있는 저희들의 양심을, 저희의 신앙과 양심을 높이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정말 핑계할 수 없이 연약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안타까운 것은 저희는 너무나도 쉽게 죄를 범할 수 있는, 손만 닿으면, 눈만 돌리면 죄를 범할 수 있는 그런 세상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단의 세력은 또 강력하게 저희를 미혹하고 넘어지도록 저희를 대항해서 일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자신의 영적 상태를 과신해서는 안 됩니다. 그 어떤 노력으로도, 우리 인간적인 노력으로도 우리는 우리의 영적 상태를 개선하거나 회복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믿음도 사실은 지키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우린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희는 있는 모습 그대로 오늘 우리는 주어진 시간마다 주님께 나아가 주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가장 정직한 모습으로 우리 주님께 나아간다면 우리 영혼의 의사이신 주님께서 저희의 어떠함을 정확히 아시고 참된 구원과 참된 회복으로 저희 모두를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둘째는 주님께서 저희 영혼을 참된 감사와 기쁨으로 이끌어 주시기 위해서 그 사용하시는 도구로 세례 요한이 강력하게 죄를 다루는 말씀을 선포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듣기 힘든 성경 말씀과 설교를 오늘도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따라서 저희는 듣기 힘든 말씀을 싫어하고 거부감으로 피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요, 아, 네, 듣고 싶은 말씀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꼭 주님께서 저를 향해서 사랑한다, 예쁘다, 기뻐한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기를 바라고 나올 수 있습니다만은 청천벽력같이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와왔지만 변함없이 강단에서는 심판의 메시지가 선포될 수 있습니다. 아유, 나는 아니겠지 이러면서 여러분 그냥 편히 쉬다 가시면 안 됩니다. 아직 혈관도 제대로 보이지 않는 어린 아이들이 모여있는 어린이 병동이 있습니다. 그 어린이 병동에 가면 아이가 입원을 하게 되면 제일 보기 힘든 것이 무엇이냐면요, 아직 어떤 치료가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엄마 아빠의 마음은 미어집니다. 왜 그럴까요? 병원에 가면 혈관도 보이지 않는 아이들의 이 고사리 같은 손에 링거를 어쨌거나 꽂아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치료가 시작되니까요. 이 주사를 놓는데 어, 피할 수 없습니다. 아이들의 이 비명을 들으면서도 아버님 꽉 잡으세요, 애가 손 빼잖아요, 막 혼나면서 아, 네, 이렇게 애를 잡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주사를 찌르는 거죠. 여기 안 보이면 다시 팔, 목, 발목 돌아가면서 찌르는 겁니다. 간호사 선생님들하고 아주 씨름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한 번 가고 아이가 넷인데 그 다음부터는 안 갔습니다. 네, 죄송한데요. 아, 네, 엄마 보고 가라고 하고 저는 거기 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아빠는 그 장면을 보고 못 견디, 못 견딥니다. 선생님들한테 화를 내려고 하는 거죠. 간호사 선생님들을 막 뭐라고 하려고 하고, 네, 안 된다고 하면 이제 그만하라, 됐다고 그만하라고 막 이러면서 <laughs> 애들을 데리고 가고 싶습니다. 애들은 계속 아픈데요. 치료는 받아야 되는데. 전에 막내가 인하대병원에서 엠알아이를 촬영할 때 대학병원인데 혈관을 못 찾는 겁니다. 네, 제가 안 갔으니 망정이지 한 일곱 여덟 번 찔렀는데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만약 거기 있었으면 뉴스에 나왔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지지난달 저희 막내가 열이 사십 도까지 오르고 아이가 막 탈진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당황해서 제가 제일 신뢰하는 용산연합가정의원에 갔습니다. 거기 가서 원장님 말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금요일날 원장님 말고 주사는 단발머리 간호사 선생님한테 맞으셔야 됩니다. 그 선생님한테 아이 이제 수액을 놓게 됐는데 그 선생님이 여러분 두 번 만에 성공하는 겁니다. 원래는 첫 번째 딱 찔렀는데 주사가 들어갔거든요. 근데 아이가 너무 놀래서 손을 빼는 바람에 피가 푹 터지면서 혈관이 바뀐 거죠. 두 번째 바로 딱 찔렀는데 바로 연결해서 주사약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깜짝 놀랐죠. 아이가 살아났습니다. 아무도 안 놀라시네요. 자, 여러분, 그 주사 맞는 것 어른들이 봐도 힘들고 놀라운데, 근데 여러분, 그 아픈 시간을 통해서 회복이, 치료가 시작되는 거예요. 저희 죄인들의 강팍하고 완고한 이 죄인들의 양심을 깨뜨려서 진정한 회개와 순종으로 이끄시기 위해서 성령께서 때로 듣기 힘든 말씀 앞에 세우실 때가 있습니다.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모두가 힘들어하는 두려운 말씀이 성경 안에 사실은 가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그 말씀을 여러분 피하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그래야 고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살 수 있거든요. 이제 저희 모두가 말씀 앞에 정직한 반응을 통해서 영혼이 온전히 고침을 받아 성도에게 주시는 참된 구원의 은혜와 복을 부요하게 누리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을 들여다보다가 사뭇 이 거친 사역을 통해서 심히 상한 영혼들을 구주 예수님께로 이끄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상한 옷을 입고 그렇게 구별돼서 사역을 했던 이유가 뭘까요? 도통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시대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를 살리시기 위해서 제발 살라고, 죄에서 돌이켜서 은혜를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거친 말씀을 보내시고 다시금 구주 예수님의 십자가로 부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이 거친 말씀 뒤에는 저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불붙는 사랑이 있음을 믿으시고 익숙한 신앙에서 이제는 벗어나시고 진실한 회개와 결단을 통해 주님께 신속히 나아감으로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참 진실한 이 복된 믿음의 삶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